주말을 앞두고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내륙 곳곳에 돌풍을 동반한 비가 내리겠고 황사까지 유입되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내륙 곳곳에 황사 섞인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비는 낮까지 이어지겠지만 양도 적고 지속시간도 짧겠는데요. 단 벼락과 돌풍, 우박을 동반하는 곳이 있어서 주의하셔야겠고요. 오늘과 내일 해안을 중심으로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강한 바람을 타고 황사도 유입됩니다. 따라서 미세먼지 농도 매우 나쁨 수준까지 치솟겠고요. 낮에는 서울이 십팔 도, 부산 이십일 도에 머물면서 쌀쌀하겠습니다. 미세먼지는 주말이자 어버이날인 내일 오후가 돼서야 차차 옅어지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십일 도, 대구 역시 십일 도로 출발합니다. 한낮에는 서울이 이십이 도, 원주 이십이 도, 대구 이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 기상입니다. 해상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 주말과 휴일에는 하늘 자체는 맑겠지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